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두 번째 주입니다. 대구시 수성구 중동에 있는 재건축 아파트인 서울중동아파트를 투자해도 좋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중동아파트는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백팔십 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나이로 치면은 사십이 세이네요. 사십이 년 동안 건재한 아파트입니다. 서울중동아파트 단지를 보면 가동, 나동은 삼 층 이십 평 삼십 세대가 있고요. 다동, 라동, 마동은 오 층 십팔 평으로 백오십 세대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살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환경입니다. 생활에 필요한 은행, 병원, 마트 가까이에 있습니다. 산책하기 좋은 동로는 자전거로가 있어 자전거 타기를 즐기는 사람, 또 반려견과 함께 산책하는 사람이 있으면 고상골로 걸어서 가벼운 산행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학군입니다. 수성구 학군은 서울의 강남이라고 불릴 정도로 좋습니다. 다만 중동은 도보권으로 거리가 좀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가격 분석입니다. 케이비 시세를 보면 서울 중동 아파트 평당 가격은 천구백육십칠만 원입니다. 중동 지역을 비교하면 같고 수성구를 비교하면 조금 높습니다. 그리고 어, 시세 증감률을 보면 삼 년 전체적으로 올랐는 편입니다. 그런데 서울 중동 아파트는 많이 오른 편입니다. 서울 중동 아파트는 매물이 귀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집주인들이 또는 투자자들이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으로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래 내역을 살펴보시면 그렇게 매매는 거래량이 많지 않습니다. 다음은 가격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격은 삼억에서 사억 사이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매 시세가. 그렇지만 실거래 가격을 보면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 사억에 매매가 이루어졌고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에 삼억 삼천구백만 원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을 보겠습니다. 중동은 재개발로 인해 인구 유입이 늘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은 입주 아파트가 있어서 새 아파트에 살고자 하는 사람과 투자해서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해 팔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서 매도세와 매수세가 양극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분석은 제 블로그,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은 여러 번 보셨지만 간단하게 짚어보면 중동지역은 재개발 지역으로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입주를 시작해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입주가 마무리가 됩니다. 다만 서울 중동 아파트가 가로주택정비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조합 설립이 되었고 시공사는 금호건설로 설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가로주택정비사업을 한번 살펴보시면 정비계획, 안전진단, 정비계획 수립, 정비구역 지정, 추진위원회 구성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생략이 되고 바로 주택을 설립을 하실 수 있고 시공자 선정, 사업시행계획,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 그리고 이주철거, 착공, 준공인가를 하고요. 바로 이전 고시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진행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어, 대구시에서 가로주택 정비사업 추진 현황을 보면 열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 중동 아파트 가로주택정비사업은 조합 설립 단계고요. 아까 말씀했는 것처럼 시공사는 금호건설로 선정이 된, 되어 있습니다. 투자 결론입니다. 서울 중동 아파트 교통은 다소 불편해 보이나 자가로 움직이면 동로를 이용하여 사통팔방 이동이 쉽습니다. 그리고 초중고 모두 학력이 뛰어나며 대학 진학률도 서울에 있는 대학으로 진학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으로는 동로에 산책하기가 좋아서 앞산 view도 좋고 공기도 좋습니다. 살기에는 좋은 여건입니다. 따라서 서울 중동 아파트 가로주택정비사업조합이 설립되어 있고 시공사 선정이 되어 있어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주를 하면서 향후 투자 차익을 이룰 수 있고 투자를 하면 재건축에 대한 시간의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중동 아파트 재건축 매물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실거주이든 투자자이든 수성구 새 아파트에 입주를 원하시며 매매를 권해봅니다. 물론 선택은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 수성구에는 새로 지을 땅이 없습니다. 재건축 재개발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쉽지 않고 더디니 공급이 조금 늦는 것입니다. 새 아파트에 입주하고자 하는 수요는 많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